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녀의 보석함 일 탄. <laughs> 제가 이거 약간 시리즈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시도하는 건데, 어, 제 친구네 와 있거든요. 친한 동생네 집에 와 있는데, 어, 너 보석함에는 뭐 있어? 한번 다 보여줘. 이렇게 구경시켜줘 하고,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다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우선 보석함은 이제 요렇게 생겼고, 대충 요렇게 깔아놓고, 어, 어, 쓰고 있고요.
어, 열심히 깔고.
그리고 여기 좀 그동안 이제 쇼핑했던 상자들, 상자 안에서 이제 쓸 때 꺼내서 쓰는 물건들도 있어요.
음.
한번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목걸이부터 좀 볼까?
어, 목걸이를 한번 볼까? 근데 사실 나는 목걸이는 잘 안 해서 모으는 게 그렇게 흥미도 없고 있어도 그냥 포인트 되게 약간 저렴한 걸로 잘 쓰자 주의라서 이게 그때 언니가 봤던 요런 실버 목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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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너무 예뻤어.
어.
얘가 하고 왔거든요? 얘가 하얀색 셔츠에 딱 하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실버인데 엄청 반짝거려요. 그래서 되게 하얗게 반짝거려서 되게, 어, 화려한 느낌도 있고 시원한 느낌도 있고.
어, 근데 이거 비싸지도 않아. 그때 칠만 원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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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만 원인가? 롯데 잠실 이 층에 매대에서 팔아서 이걸 샀고, 아, 브랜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브랜드를 알면 내가 다음에 하고, 어, 얘랑 얘랑 같은 브랜드.
어느 브랜드였는지 기억나? 음, 음. 어, 나 이거 사고 싶어서. 사고. 음. 아, 그 애랑 얘도 같은 브랜드.
예, 얘는 약간 조금, 어, 얘도 실버고 약간 볼드하게, 어,
그럼 얘도 실버인가요? 아, 아, 골드한 체인인데, 근데 절대 저렴해 보이지가 않네?
음, 실버니까 약간 변색이 돼도 그냥 그 여름에 차콜색 반팔티 입고 그냥 하나 위에 걸치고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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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가볍게.
그리고, 음, 그리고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요런 거.
음. 아, 유색으로?
어, 요거 사실, 어, 고터 지하상가에서 이천 원 주고 샀어.
음. 어, 근데 포인트가 되겠다.
어, 검정색 티셔츠나 그런 데 입고 링귀걸이 하나 하면 포인트 되게 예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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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드 주얼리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 그냥 요거 딱 초커처럼.
음, 음. 그러니까 괜찮은데?
음.
근데 너 이런 거 하고 그러면 귀걸이를 많이 하나 봐. 귀걸이가 되게 많아.
귀, 맞아. 나는 그 주얼리를 다 빼도 귀걸이만큼은 꼭 해야 되고, 어, 귀걸이는 요새 가장 잘하는 건 요거, 랩다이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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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이게 사실 이게 랩다이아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
오부야, 그게.
이게 오 부야?
음,
그러니까 오 부 정도만 돼도 꼈을 때 되게 커.
되게 조, 어, 존재감이 굉장히 있고, 이거는 랩다이아로 맞췄는데, 얘가 일부야.
귀에 있으면은. 어, 그리고 응,
얘는 천연 다이아인데, 얘는 골든듀에서 맞춘 건데, 처음엔 요걸로도 만족을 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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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끼다 보니까 아, 조금 더 큰 게 필요하겠다.
응, 응, 어, 점점 큰 거 갖고 싶지.
어, 그래서 백화점에서 삼 부, 오 부 껴봤는데 가격이 너무 너무 나서 이- 어, 막 이제 막 오백, 육백, 뭐 오 부는 두 쌍 이렇게 하면은 천만 원까지 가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래서 마침 또 랩다이아를 맞추는 곳을 내가 한 군데 뚫어서 이제 거기서 이렇게 맞추고 있지.
음. 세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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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너 이거 맞춘 데가 오늘 테니스 팔찌 짜졌는 데 아니야?
어, 이게 테니스 팔찌 세팅은 요렇게 네 발 물림으로 돼 있고 일 점 오 부.
음. 어, 되게 크다.
일 점 오 부로 되어 있고, 어.
일 점 오 부도.
그래서 나는 사실 일 점 오 부로 맞춘 게 일 부로 하면 그냥 하나 하면 존재감이 너무 없을 것 같아서 얘를 빼더라도 그냥 어,
음, 음, 음. 얘 하나만으로도 돋보일 수 있게 좀 크게 했다는 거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일 점 오 부로 맞췄고 요거까지 같이 하면 너무 과하다. 그래서 한번 이제 금은보화를 찰 때가 되면 그때 이제 주렁주렁 차고 나가겠다는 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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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레이어드해서 주렁주렁 찰 마음도 있이 산 거, 있어서 산 거잖아.
어, 이, 어, 이, 어, 맞아.
어, 어.
요렇게 이렇게 쫑겨갖고 팔찌 여기 이것도 났네.
예뻐요, 예뻐. 거기서 이제 요거 오 부짜리를 맞췄던 거였고, 이거는 진짜 다이아인데, 일 부, 일 부인데,
그리고 음, 천연 다이아인데 너무 작아. 보이지가 않지. 이건 십사 케이 그냥 링귀걸이인데 이거는 그냥 티셔츠 입고 가볍게 할 때?
어, 어. 음, 어, 링도 사실 클래식하고 유행이 없죠?
음,
요런 거 진짜 크기도 작고 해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되게 캐주얼하게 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링 귀걸이네요.
그냥 데일리하게. 음, 음. 근데 또 링귀걸이를 하고 싶다가 백화점 같은 데 가고 싶은데 링귀걸이가 어울리는 착장인데 이걸 하면 약간 뭔가 마음에 불안함이 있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또 가서 얘를 하나 사옵니다.
<laughs> 어떤 불안, 어떤 불안함이죠?
어, 브랜드를 하나 보여주고 싶은데, 어, 음, 어, 너무, 어, 어, 그래서, 아, 요, 어, 디올의 링귀걸이.
아, 너무 얜 평범하다. 얘는 금이지만, 금이지만 평범하다. 어, 할, 어, 해서 산 게 이제 크리스찬 디올 하나 사셨네요. 이거는 패션 주얼리죠?
패션 주얼리인데, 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존재감은 있고, 이것도 약간 빈티지스러운 골드? 약간 이십사 케이 색깔에 가까운 골드색이라, 어, 도금일걸.
이게 도금인가? 도금은 도금일 거야. 그치? 패션 주얼리들도 다.
음, 음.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하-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아.
어, 해도 되게 이쁘고, 내가 이게 이제 랩다이아를 하면서 얘가 좀 많이 시들해졌는데, 그때까지, 그 전까지는 데일리로도, 어, 이렇게 과하지만 데일리로도 많이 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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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존재감 있는 링귀걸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음, 음, 디올에서 이거 딱 하나 있고, 이제 여기에 이제 수많은 샤넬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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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음. 요런 패션 주얼리 하나 하셔도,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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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샤넬들. <laughs> 샤넬을 한번 엄청 파신 기간이 있으셨나 봐요. 음, 음, 음,
샤넬을 그 이런 쥬얼리 세계 입문하기 전에, 그러니까 샤넬 가방은 솔직히 자주 사기에는 가격이 몇백 대가 하니까 그냥 들리는 김에 뭐 귀걸이 있어요?
음, 음. 그치. 음,
할 때 있으면 사야 돼.
음, 음, 음,
왜냐하면은 다음에 가면 이런 기본 귀걸이들은 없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일 년에 뭐 한두 개씩 이왕 하는 거 샤넬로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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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마음에 이제 사모았던 것들 하나.
이게 근데 큐빅일 텐데 이게 약간 유색이네요.
음. 약간 검정색, 회색 섞인.
어, 어, 어,
그래서 검정색 옷 입을 때 그냥 포인트 하나 주려고 하면은 또 얘만 너무 눈에 들어오더라고.
음, 음, 예쁜데?
음.
음, 예쁘네, 예쁘네.
음.
색깔이 또 있어서 또 예쁘고.
음.
그럼 얘는요?
얘는 다른 걸 사러 갔다가 걔를 포기하고 걔를 사고 얘를 안 사왔는데 너무 눈에 밟혀서 다시 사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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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게 다 전체 큐빅이 아니고 반만 큐빅이 되어 있어서 반짝이기도 하고 약간 앤티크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얘도 한번 잘했었고, 얘는 이제 크리스마스쯤 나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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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크리스마스 시즌 귀걸이 같이 생겼다.
아, 어, 어.
음, 초록색과 빨간색 크리스마스 색깔을 큐빅으로 넣어가지고, 음, 예쁜데 얘도?
음, 그 다음으로 잘 낀 게 요 동전 모양, 동전 모양이랑 이런 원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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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꾸준히 나오는 디자인이잖아.
음, 꾸준히 나오는 디자인이고 요렇게 잘 끼고, 그리고 혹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혹시 내가 정말 찾던 귀걸이다 그러면 당근에 내놨는데 안 팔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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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봐봐, 봐봐. 아, 어, 예쁜데?
너무 안 팔렸어. 그래서 이게 제가 산 가격만큼 드릴 테니까 혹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이렇게 보증서도 있어요.
음, 음. 어, 댓글 남겨주시면 <laughs> 연락드려서, 어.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이제 너가 산지 좀 됐어?
산지 좀 됐지. 근데 지금 살려면 이게 백만 원이 넘어갈 거야.
그치, 그치. 그때 얼마에 샀는데?
어. 그때 한 오십만 원 초중반?
음.
어.
그러니까 너가 왜 팔고 싶은지 왠지 알 것 같아. 더 젊은 사람들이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거는 내가 자꾸 뭔가 귀에 붙이기가 아, 뭔가 민망한 건 아닌데 하트 별 막 이러니까 어, 좀 어린 친구들이 하면 더 예쁠 것 같긴 하다.
지금 나, 어, 맞아. 음. 너무 얘만 보여. 어. 너무 얘만 보여. 너. 음.
그러니까 나이 들면서 점점 손이 덜 가지는.
어, 덜 가지는.
그래서 근데 상태가 되게 좋네. 어, 여러분 상태 어, 되게 새 것 같이 좋고요. 예, 깨끗하고 어, 예뻐 예뻐.
깔끔해요. 음.
음.
그래서 혹시 계시면 연락 주시면은, 어, 네.
음, 연락 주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어, 맞아.
어. 아, 진주귀걸이. 음,
진주는 내가 진주도 좋아하는데 이건 아코야 진주.
음, 음,
이거는 솔직히 나도 아직 진주 볼 줄, 진주 보는 눈은 없어서 그냥 로제도르?
음,
이런 데 아울렛 갔다가 한 십만 원 중반대에 그냥 핑크빛으로 약간 핑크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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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모르겠어.
조금 어, 어느 방향을 보면 핑크빛이 조금 나는 이렇게 골라온 거고, 옆에 작은 진주는 아가씨 때부터 하던 담수 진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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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담수 진주고, 그리고 이건 우리 시어머니가 결혼할 때 주신 우리 시어머니가 끼시던 진주.
음,
이거를 보면 색이 진짜 너무 예뻐.
음, 음.
마감도 되게 예쁘고.
어, 그러니까 이 마감이 진짜 여기, 여기 리본이야.
음, 마감이 정말 예뻐서. 음, 음.
여기 리본으로
그래서 옛날에 진짜 몇십 년 전에 하셨을 텐데 아직도 하는 거 보면 진주도 좋은 걸.
어, 그러니까. 진주도 하나쯤 있으면은, 음, 트위드에도 너무 예쁘고, 음, 에르메스.
어, 너무 좋지. 맞아. 에르메스의 그냥 주얼리인데 얘는 지금 아마 단종됐을 건데 에일린이라는 이어링이고 보면 알겠지만 이거 추, 이렇게 드롭형 귀걸이를 안 좋아해서 딱 붙는 건데 이거는 그래도 조금 달랑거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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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가 달랑거리는구나.
음, H가 달랑달랑.
근데, 나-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아, 진짜.
<laughs> 되게, 어, 되게 클래식하고 안 질릴 만한, 어,
어. 음, 맞아. 이거 산지 지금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변색도 하나도 없고 그냥 검정색 옷 입었는데 여성스러운 건 좀 하기 싫은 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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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때 그냥 요거를 그냥 포인트로 잘 하고 귀에 붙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왜 단종시켰는지 모르겠어.
음, 음. 아, 안 팔렸으니까 단종시켰을 거야. 그리고 이제 단종됐다가도 다시 나올 수도 있어.
어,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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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이거 보시면 나중에 나오면 꼭 사시라.
어, 이거는 좀 나중에 다시 나오게 되면 사야 되겠다.
어, 여기 색깔만, 어, 색깔만 바꿔서 계속 나오니까 이게 있고, 귀걸이는, 네, 반클리프가, 어, 얘는, 얘는 귀걸, 목걸이고, 얘가 이제 이것도 요렇게, 이거는 화이트 골드의 알함브라 sweet 사이즈 이어링이고, 얘도 산지 딱 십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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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반클리프, 예, 반클리프가 있어요. 여러 개 있네요, 반클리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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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결혼할 때 이제 예물을 고르라고 하는데,
아, 이거 세트야. 이거는 진짜 뽕을 뺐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게 보면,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했는데 이거를 회사에 차고 가자니 약간 좀 부담스러운 거지.
음, 음, 음,
근데 그러다가 애를 낳고 나서 뭐 문센 가는데 이걸 찰 이유가 뭐 있어.
음.
마트 가는데 이걸 찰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어, 은근 활용이 안 돼서 이런 샤넬 주얼리만 계속 하다가 요새 이제 조금 다시 껴볼까?
아, 은근 활용이 안 됐어? 음, 음.
얘는 한 열 번도 안 찼을 거야, 사실.
어, 어, 지금 열심히 차. 되게 예쁘다.
어, 어, 열 번도. 근데 얘, 난 뭔가 얘는 되게 부담스러워서 안 끼게 되는데 되게 역설적인 게 목걸이는 더 안 해.
음, 음. 목걸이는?
왜냐면 내가 드, 이, 음, 원래 안 하고 펜던트로 떨어지면 뭔가, 어, 지금도 목걸이 안 했잖아.
음. 원래 목걸이를 잘 안 해서 그런가? 무거워? 어, 어, 뭐 알아, 알아. 아, 나 그거 알아.
어, 그래서 얘는 더 안 감.
어, 어. 줄만 있는 게 더 좋다.
어, 사실 다 줄만 있는 이런 것들.
아, 그러네. 너 진짜 다 줄만 있네. 그러고 보니까.
어, 어.
어, 어.
그래서 근데 되게 역설적이게 어, 얘는 내가 <laughs> 과하다고 해서 안 꼈는데
응, 응. 왜 더 과한 거가 있, 있나요?
어, 그러니까 얘를 작년에 <laughs> 어, 작년에 어, 어, 작년에 얘를 이제 데려왔어.
어. 작년에 또 더 과한 애를 데려오셨네요.
왜 얘는 나한테 조금 조신한 느낌이, 그러니까 언니가 보면 알겠지만 나한테 조금 조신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어, 내가 막 캐주얼하게도 너무 잘 찰 것 같은 거야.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음,
얘는 심지어 얘보다 더 찼어.
음, 음.
작년 가을에 샀는데.
음, 이, 이 스윗 사이즈보다, 어,
어, 이 빈티지를 훨씬 잘 찾고, 그 얘 커넬은 이제 원석이 색깔이 다 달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산 거는 약간 맑은 빛의 커넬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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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예쁘다.
보통 보통 많이 사는 게 약간 조금 짙은 빨강의 커넬을 많이 사는데 얘는 약간 오렌지빛 다홍이 도는 커넬인데 이거를 하면 나는 훨씬 더 얼굴이 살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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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막 진한 빨강보다?
어, 그 원석보다 나는 요 톤이 더 받아서 이걸로 샀어.
음, 음. 약간 투명한 느낌이 있어.
어, 맞아. 원래 커넬이 빛이 많이 투과가 되는데 이제 여기서 짙어지면 이제 다른 데 딱 닿았을 때 짙은 빨강으로 보이는 거지.
어, 음. 그냥 빨강인데 이거는 약간 그래서 오렌지빛도 있고 약간 브라운빛도 있고 되게 오묘하게 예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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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커넬이 이렇게 예쁜데 왜 사람들이 다 저 mother of pearl만 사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
음. 너무 예쁘다. 음, 음.
커넬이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게 너한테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음, 음, 어.
안 해봐도 알겠다. 아, 한국 안 봐도 이게 너한테 훨씬 잘 어울릴 거라는 걸 알겠어.
그래서, 음, 어, 이거를 얘보다 더 많이 했어.
잘 샀다. 그래서 이걸 더 자주 하게 된다고? <laughs> 훨씬, 훨씬 튀는 색상에 훨씬 사이즈도 커졌는데.
어, 어, 얘를 훨씬 더 잘 했고, 그 결혼 예물로는, 어, 아니, 귀걸이는 이제 다 봤어.
음. 또 있어? 또 있어, 귀걸이? 귀걸이랑 목걸이는 우리 다 보여줬어? 음, 다 보여줬어?
어, 다 봤고, 이제 결혼 때는 이제 쟤랑 요 일 캐럿짜리 반지 하나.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어, 반지. 아, 다이아도 받았네.
음, 반지 딱 하나 했어.
아, 아, 아.
이거는 티파니에서 맞출까 하는데 티파니가 너무 비싼 거야.
아, 너무 비싸.
그래서 우리 시어머니가 그 청담에 주얼리 샵이 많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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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다이아 등급을 올리고 티파니랑 똑같이 제작을 해라. 그래서 대신 얘는 그걸 거야.
응, 응.
백금인데 플래티늄이야. 그래서 무게감이 아마 좀 더 있어.
음, 어, 맞네, 맞네.
일반 백금보다. 어, 그래서 일 캐럿으로 요거 하나랑 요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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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과하지?
음, 음, 예뻐. 아니, 너가 다이아 대신 이거 받은 줄 알았어. 근데 다이아도 받고 받았으면은, 야, 알차게 다 받았는데?
음, 음, 어. <laughs> 가짓수가 적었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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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총 예산은 대충 비슷하다. 그래서 우리 남편이 조금 그때 나를 너무 많이 사랑했는지 이제 프로 프로포즈링으로는 티파니에서 하나 맞춰주더라고.
음. 어. 아, 아, 어.
작게. 어, 근데 이거 지금 이게 이 부 조금 넘는데 이게 거의 한 오백만 원 돈이었어.
음, 음. 그 당시.
그러니까 티파니가 너무 비싸다는 거지.
와, 근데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어, 그러니까 어, 내 감성은 아니야. 왜냐면 굉장히 여성스럽잖아.
음, 맞아. 내 감성이다, 야.
어, 어, 그 이게 되게 이게 리본 모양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어, 그때 그래서 아직까지 얘기를 못해서 마음에 안 든다고.
어, 그러니까. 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건가요?
근데 유튜브를 안 보니까.
어, 맞아.
어, 그래서 요거 하나 해주더라고.
예쁘다.
결혼할 때 프로포즈 링으로.
어, 예쁘다, 예쁘다. 근데 이거는 작으니까 이게 부담 안 되게 데일리로 하게 막 하고 다니기도 괜찮을 텐데 이제 네 스타일이 아닌 거야.
어, 근데 봐봐, 언니.
근데 근데 데일리로요 이런 거 하세요.
<laughs> 지금 끼고 있는, 아,
데이, <laughs> 이런 거요? 데일리로 안 해요.
아, 아, 어, 어.
이런 거 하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좀 볼드해야 되고요. 예, 좀 다이아도 좀 커야 돼요.
어, 이것도 한 겹 끼다가 너무 화가 나서 하나 더, 그 심지어 다른 브랜드다, 각각?
어. 어. 아니 왜 화가 나시나요? 작은 게 화가 나시나요?
얘만 하나 했는데, 어, 처음에는 만족했는데, 너무, 어, 어, 그래서 얘는 골든듀에서 한창 여름에 세일할 때 그때 맞췄고 얘는 미꼬라고 신세계 강남 이 층에 어 있어.
음. 또 큰 게 또 음, 음, 필요하다. 음. 음. 음, 음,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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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어.
근데 이게 했는데 높이도 맞고 잘 맞는 거야.
음, 그렇네.
그리고 얘네가 디피를 십이 호로 딱 해놓거든. 근데 내 사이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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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난 주문도 싫어서 거기 디피 된 거 사왔어. 거기 디피 돼 있던 거.
그래. 그러니까 이런 거 데일리로 하시는데 어떻게 이걸 데일리로 하나요?
음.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되나? 이거는 그냥 영원히 간직인가요?
어, 얘는 가끔 이제 추억을 보면서 가끔 한번 껴보고 사.
음, 음, 음. 남편이 날 참 많이 사랑했었는데.
어, 어, 맞아.
<laughs>
그 느낌으로 갖고 있어.
어, 어.
그래서 요렇게 있고 나머지는 아 내가 유일하게 또 우리 남편이 날 너무 사랑하는 거를 느껴 느낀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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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시계도 결혼할 때 안 했는데 그것도 참 후회스럽고 어, 어, 그때는 내가 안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우리 남편이 조금 그랬는지 이제 임신했을 때
음, 음, 음. 어, 그치. 결혼할 때 해야 돼. 시계 할 거면 결혼할 때 하세요. 예. 음, 맞아. 나도 시계 안 한다 그랬어. 음, 음. 아, 임신했을 때 사랑이 막 폭발하셨네.
어, 그때 나를 어, 하나 서프라이즈로 하나 사준 게 까르띠에 시계인데 아마 이것도 단종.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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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한 삼 년, 이, 삼 년 정도 이제 있다가 인기가 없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 남편이 이거를 고른 이유가 사실 발롱블루도 있고 뭐 그때 우리 때는 탱크 솔로였는데 지금 탱크 머스트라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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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탱크 솔로도 있고 더 이것보다 가격대가 저렴한 게 있었는데 왜 골랐냐고 하니까 걔네는 쿼츠 무브먼트인데 얘는 오토매틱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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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리면 되는. 아, 발롱블루도 오토매틱인가?
맞아.
어, 그치.
오토매틱이야. 음, 음.
그리고 그건 좀 너무 자기가 보기에 납작했대.
아, 요건 좀 위로 볼드하게 올라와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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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지. 납작해. 이거 한번 해봐, 그러면. 하면 어떤 느낌이야?
자주 찼어. 요새도 잘 차고.
음, 되게 워낙 클래식한 디자인이기는 해.
음,
어, 그래서 또 위로 또 올라와 있어서 되게 볼륨감 있어.
음,
그래서 좀 납작한 거 싫다. 그러니까 이게 시계 되게 얇고 납작해서 딱 이렇게 손목에 붙어 있는 것 같은 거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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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는 생각보다 이건 칭찬해주고 싶을 만한, 그러니까 나만 아는, 그러니까 유명한 모델은 아닌데, 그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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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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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알만한 사람들은 딱 뭐 까르띠엔 건 알 거야. 팔찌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음, 음, 음.
팔찌가 지금 차고 있는 이거는 그때 언니네 어, 하, 어, 얘도 너무 잘 차고 있고, 어, 그리고 오늘 맞춰, 마침 오늘, 마, 아, 한 일 점 오 부 테니스랑
우리 팔찌 소개편에서 한번 등장했던 반클리프 뾰를리. 어, 어, 따끈따끈하게 맞춰왔던.
음.
그리고 이 앞에 계신 언니의 찬스를 해서 내가 일 년 동안 그렇게 애달았었는데 구해준 샹달 뱅글.
<laughs> 제가 구해줬어요.
아, 얘가 진짜 어려웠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더라. 나 해보고, 어, 나 해, 해, 해봐.
아, 언니 내가 너무 주렁주렁이니까.
어. 이거 해보고, 어, 이거 나도 사야겠는데? 막 <laughs> 뽕뽕 왔어.
응, 응.
음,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되게 존재감 있고, 여름에 시원하게 차기에 진짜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
그러니까 얘가 샹, 이 샹달이 되게 예쁜 게 얘도 언니가 좋아하는 거야.
음,
얘도 약간 화이트에 가까운 실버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맞아.
에르메스가 좀 굉장히 화이트에 가까운 실버야.
어, 나중에 변색이 된다 하더라도 처음 찼을 때 이거가 너무 예뻐서
음, 음, 음. 그리고 그 가서 매장 가서 세척 서비스 받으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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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받아야겠다. 그리고 이 bangle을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이게 많이 찾는 게 이 샹달 반지잖아.
음. 맞아, 맞아.
실버로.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내가 보니까 그게 팔십구만 원이나 하더라고. 근데 이거 언니 백십 얼마 줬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훨씬 어, 어, 그 팔찌가 훨씬 낫지.
그럼 팔찌가 훨씬 더 가성비 좋은 거 아니야? 응, 응.
그래서 샹달 반지를 할 바에는 조금 구하기 어렵더라도 요 bangle이.
어, 응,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수납하고 있는 템인데 이거는 이것도 십 년 전에 신혼여행 가서 사온 클리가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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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도 약간 어 모르겠어.
근데 왜 안 차? 응, 응,
이게 내가 사오고 이 기스도 별로 없어 사실.
응. 그러니까 되게, <laughs> 되게 보존이 잘 돼 있네.
어.
<laughs> 안 차셔가지고요.
어, 기스도 없어. 이게 내가 파리 신혼여행 갔을 때 사온 건데, 어, 안 차게 되더라고.
어. 응. 어, 나는 클리가슈 진짜 많이 차게 되던데.
아, 진짜 이거를,
응, 해봐. 응, 응. 또 쿨 톤이어가지고 좀 화이트로 사셨네요, 이거.
그냥,
근데 뭐지? <laughs> 이거 사실 되게 예쁜 색이긴 한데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유색이잖아요, 유색, 유색.
응, 응,
근데 또 우리 친구가 또 엄청 유색을 또 사랑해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오늘 이 집에 온 김에 <laughs> 다 털어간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유색 가방 편을 또 준비했거든요.
응.
봄이 되면 또 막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 막 걸치고 싶잖아요. 또 가방도 다양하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더 이상 없지 이제?
어, 얘를 안 했어.
아, 마지막으로.
어, 얘는 내가 요거 찍는다 해서 에이에스를 안 맡겼는데 얘는 까르띠에 트리니팅 링이고 아마 클래식 스몰이 아니고 클래식 사이즈 같은데 얘는 십 년 전에 이제 결혼하고 나서 어, 뭔가 또 하나 사고 싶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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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까르띠에 매장으로 가서 퇴근하고 가서 사온 트리니티 링인데 어, 얘는 이제 보면 약간 소세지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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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나도 이제 살도 쪘고 해갖고 얘는 일 년에 이게 사고 최초 일 회가 무상 서비스로 두 사이즈 줄이거나 두 사이즈 늘리거나가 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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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요거 소개하고 이제 내일 백화점 가서 맡겨야지.
아니 근데 어떻게 늘리고 어떻게 줄일까?
어, 그러게.
아니, 다시 제작하지 않고서야 늘리고 줄이는 게 가능하다는 게 너무 신기해.
음, 그지? 트리니티링이 되는 게 신기하지?
음, 음,
그리고 얘는 어, 살짝 말씀드린 건데 얘는 제작입니다.
음. 너무 정교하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맞아요.
감탄을 했는데 제가
어, 여러분 그, 어, 제작이야도 약간 찔리는 마음으로 끼고 있긴 한데 우리 시어머니가 선물로 맞춰준 거라 어, 어르신들은 이제 요거를 브랜드도 중요하지만 금 중량을 어, 금값 대비 너무 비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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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laughs> 그렇지. 금이 얼만큼 들어가 있느냐.
어, 어, 그래서 금값 대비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해서 이제 도곡동 할머니들이 어디 하나 뚫으셨는데 이제 너도 하나 할래 해서 이제 저도 냅다 받아온.
어, 그게 또 중요하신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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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쁘다. 금 중량이 꽤 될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제 끝.
음. <laughs> 자, 아, 잘 구경했어요. 다음에는 또 가방 소개 또 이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